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러분 코트 찾고 계시죠? 제가 또 코트와 자켓에는 정말 진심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찾고 계시는 인생 코트 열한 가지 제가 고르고 골라서 엄선한 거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소개하기 전에 잠깐만, 유료 광고가 떴을 거예요. 이건 왜 그러냐? 지금까지는 제가 자켓이나 코트를 추려가지고 여러분들께 선보입니다. 그러면은 할인이 되든 정가에 사시든 뭐 not my business 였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왜 이 유료 광고가 떴냐면 광고를 위해 픽한 게 아니라 제가 픽한 걸 라이브 혜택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네이버와 딜을 한 거예요. 저 칭찬해 주셔야 됩니다. Anyway, 근데 왜 갑자기 네이버와 제가 딜을 했는가 하면은 이름하여 최실장 초이스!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고른 아이템들로 여러분들께 한 달에 한 번 이 코너로 이제 득템의 장을 열 것이고요. 그 첫 번째 기획으로 코튼편이 나갈 겁니다. 순수한 저의 픽으로 진심을 담아 추천을 하는 건데 지금 사지 마세요. 이 영상 나가고 하루만 기다려 주십시오. 다음날 저녁 일곱 시에 네이버 라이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중에서 다섯 개를 더 자세하게 선보일 거고, 그냥 사시는 거에 비해서 최대 육십오 퍼센트 할인까지 들어가는 아이템이 또 있을 겁니다. 자세한 또 설명들은 뒤에 얘기하고요. 제가 찜한 올해 코트. 자, 첫 번째 코트입니다. 우리 누구나 필요한 기본 중에 기본 아이템을 꼽으라 그러면 블랙 코트죠. 하늘 아래 같은 블랙 코트는 없습니다. 이게 핏이나 이런 거에 따라 다 느낌이 다를 텐데, 일단 첫 번째로 이 루에브르 코트를 꼽은 이유, 뭐 하나 군더더기 없이 정말 딱 매끈하게 딱 떨어지는 이 라인 보이세요? 정말 탄탄하게 쫙 잡혀있는 이 tailoring, 일단 높은 점수 주고요. 무엇보다 이 기장감도 요즘 굉장히 트렌드한 기장감이에요. 요즘은 아무래도 맥시코트가 대세입니다. 이거의 또 좋은 점은 이 지금 이 버튼이나 주머니 위치, 이 허리선의 위치가 조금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밸런스도 꽤 좋아요. 그리고 딱 각 잡혀있는 약간의 와이드 숄더인데 이게 또 너무 과장되어 있는 정도는 아니어서 우리가 너무 이거 너무 힙해서 나는 못 입겠다 이런 정도도 아닌 거죠. 요거는 정말 거스를 타점이 없어. 자, 이거 원래 정가 자체도 사실 굉장히 reasonable하게 잘 나왔습니다. 사십만 원대인데 근데 라이브 혜택가로 삼십삼만 육천 원으로 여러분들 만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바로 사고 싶겠지만 조금 기다려주세요. 그렇게 하면 진짜 득템 of 득템. 지금 저도 노리고 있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브랜드당 다 하나씩만 골랐는데 루에브르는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두 개를 골랐어요. 얘도 전반적으로 요 라인이 탄탄하게 잡혀있지만 어깨선은 약간 둥글게 또 떨어지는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저 같은 어깨이신 분들은 아까 전에 입었던 그런 코트가 되게 잘 맞을 거고, 반대로 어깨가 넓으신 분들이 이런 코트가 더 어울리실 거예요. 이게 이제 카라 부분도 굉장히 이제 넙대대하고 해서 이렇게 manish한 느낌과 더불어 비율적으로 내 얼굴이 작아 보이고, 그리고 어깨가 이제 넓으신 분들은 이렇게 되잖아. 라인이 훨씬 더 잘 살아요. You know? Tailoring이 나한테 입혀놓고 재단한 다음에 지금 다림질까지 딱 한 그런 느낌. 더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민 부분이 싱글보다는 훨씬 넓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오픈했을 때 너무 너덜너덜한 경우도 있는데 뭐 또 그렇지 않죠. 그래서 잠궜을 때는 잠근 대로 그 딱 라인이 예쁘게 잡히는 거고, 오픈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에 뭘 입든 그냥 딱 걸쳐가지고 외출하면 끝. 너무 멋있죠? 이번에는 카멜 코트입니다. 카멜 코트의 생명은 무엇보다도 잘잘잘잘 흐르는 윤기, 그게 제일 중요해요. 멀찌감치 봤을 때도 그냥 그 캐시미어 특유의 윤기가 쫙 느껴지시죠? 퓨어 캐시미어 백 퍼센트 코트다. 이 말은 뭐냐? 비싸단 소리예요. 이거는 아떼 바네사브루노 제품이고요. 이게 원래 정가는 이백팔십만 원대입니다. 맞아요. 비싸요. 비쌀 수밖에 없어요. 어, 근데 여러분 이게 오십칠 퍼센트 할인이 적용이 될 거고, 그러면은 가격이 어디까지 떨어지느냐 하면은 백십구만 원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거는 득템인 거죠. 왜냐면 겨울옷은 특히나 소재 좋아지면 그만큼 소재의 그 한 야드당 가격 자체가 그냥 달라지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거 이 가격이면은 어디 어중간한 다른 제품 신상 그 돈 주고 사느니, 이거는 왜냐면 유행 안 타고 두고두고 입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괜찮아요. 음. 일단 디자인은 군더더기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딱 여밈 처리하는 것도 더블로 돼 있는데, 이렇게 오픈했을 때 이 후크 보이지 말라고 살짝 이렇게 실고리로만 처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보일동 말동한 거예요. 그래서 딱 여몄을 때, 요즘 맨날 old money old money 하는데 사실 그냥 좀 저가의 울 소재로 만든 코트는 디자인적으로 비슷해 보여도 결국은 그 소재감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유행이랑 상관없이 꾸준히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을 하나 선택하시면 이거는 이제 십 년 후에도 계속 입을 수 있는 거라서 그냥 사기 부담스럽다 그랬을 때는 가격 혜택 있을 때 하나 사두시면은 굉장히 든든할 겁니다. 근데 카멜 코트라고 해도 색깔의 이 농도? 색깔? 되게 다양하거든요. 사실 저는 이게 약간 딥한 컬러여서 그래서 되게 마음에 들어요. 뭐 개인적으로는 약간 뜨는 누런색 있잖아요. 그런 거는 좀 제가 안 받거든요. 이건 되게 차분한 컬러여가지고 이 안에 뭐 어두운 컬러를 입어도 어울리고 환한 컬러를 입어도 어울리고, 그래서 뉴트럴 톤으로 코디를 하시면 진짜 올드 머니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웜 톤들 달려오세요.
네. <laughs> 자, 양털 코트입니다. 정말 복실복실한 양털을 제가 그냥 딱 두르고 있는 이런 느낌. 그냥 딱 보기만 해도 굉장히 따뜻해 보이죠? 사실은 이런 퍼 제품들이 허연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경우는 스타일링할 때 좀 이렇게 뜨더라고. 근데 이거는 되게 내추럴한 컬러여서 뭔가 색감 매치도 어렵지가 않고, 무엇보다 요 레더 요 트림이 있잖아요. 요거 때문에 포인트도 되면서 도회적인 느낌이 납니다. 자, 잠궜을 때 느낌. 이게 전체적으로 다 퍼로만 되어 있으면 좀 많이 부해 보일 수 있는데 trimming 때문에 시선이 가운데로 좀 몰려가지고 그렇게 부해 보이는 거를 조금 피할 수 있습니다. 아, 물론 내가 통통녀이신 분들은 이런 소재를 입으면 부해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은 이제 내가 몸이 왜소해서 걱정이신 분들한테 더 적격이긴 해요. 이거 입으니까 갑자기 이 겨울날 눈이 막 내렸으면 좋겠다. <laughs> 아, 어지러워. 이번에는 밀리터리 느낌이 나는 그런 manish한 코트를 꼽아봤습니다. 일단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예쁘기도 예쁘지만 요거는 원래 정가가 칠십만 원대거든요. 그런데 이거 라이브로 다시 한번 소개를 할 거고 육십사 퍼센트 할인해서 이십오만 팔천 원에 여러분 만날 수 있어요. 이건 또 완전 득템이잖아요. 이게 좋은 제품 뭐 정가에 사도 되지만 우리 또 알잖아. 이거 또 싸게 사면은 더 마음에 들고 더 사랑스러운 느낌. 일단은 요거 저는 컬러감부터가 일단은 마음에 들어요. 이 카키톤이 약간 acid 카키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약간 회색기를 조금 머금은 카키라서 그래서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고 컬러 매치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소재는 이제 캐시미어 blended예요. 그래서 소재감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렇게 메탈이 있는 부분, 특히 금, 은 이런 거 있는 거는 번떡번떡 하는 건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역시나 약간 무광 느낌이어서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좀 있고, 그래서 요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톤을 좀 눌러주는 느낌이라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실물 보고 무슨 컬러를 여러분들한테 메인으로 보여드릴까 좀 고민했어요. 왜냐면 이 컬러도 예쁘고 네이비도 예쁘거든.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실물 공수니까 실물 보여드리고, 제가 겨울 쿨 톤이거든요. 아, 근데 warm tone cool tone 가리지 마. 그냥 예쁜 거 입으면 돼요. 예쁘잖아. 아, 그래서 이거 어떻게 결정하냐? 메인을 카키로 지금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 카키톤이 참 오묘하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이십만 원대라 그러면 우리 겨울 그냥 이너 니트 살래도 이거보다 더 비싸. 그래서 지금 이거는 정말 가격 메리트가 너무 있다. 제가 정말 서치 많이 했고 딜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어, 진짜 알아주셔야 돼요. 짠! <laughs> 이번에는 럭키슈에트 제품입니다. 이 럭키슈에트는 약간 그 소녀적인 감성과 러블리한 그런 터치들이 확실히 있잖아요. 이 코트도 보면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코쿤 실루엣으로 이렇게 있는데 또 여기만의 이런 디테일, 이런 거 놓치지 않았습니다.
뒤에 딱 보면, 그쵸? 전체적인 실루엣만 보면은 그 옛날 그 재클린 케네디가 입었던 약간 재키룩도 연상이 되는데 거기에 요런 거에서 이제 러블리함을 연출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실 재밌는 거는 요 리본은 뗄 수가 있어요. 격 있는 자리에 가야겠다. 아니면은 이제 동생 옷 내가 뺏어 입었다. 한날은 요것만 떼면 돼. 그러면 요렇게 풀었을 때도 보여드릴게요. 그냥 풀었을 때 만듦새를 볼 때 이런 것도 사실은 되게 중요해요. 이게 오픈했을 때 이런 부자재들이 보이잖아요. 요거를 세틴으로 이렇게 다 감싼 단추고, 특히 이제 드러나는 요 단추 맨 위에 거는 또 포인트로 알사탕 맹캐로 맛있게 만들었어요. 제가 하의를 팬츠에서 지금 요 럭키 슈에트 그냥 치마를 같이 입었는데 요렇게 또 러플 있는 요거랑 딱 했을 때는 요 볼륨감을 같이 살려주면서 이제 연말 행사나 이런 데 갔을 때 얼마나 예뻐. 예뻐. 자, 럭키 슈에트는 그리고 약간 상큼 발랄한 프린트도 굉장히 잘 쓰잖아요. <laughs> 깨알같이 예뻐요. 그래서 이런 감성 원하시는 분 이거 놓치지 마십시오. 역시나 이것도 네이버 저희가 라이브 할 때 구매할 수 있고 그때 아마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이 들어갈 거예요. 짠! 제가 최대한 객관적으로 다양한 스타일로 고르려고 했지만 아무래도 제 취향이 조금은 묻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 코트 레이브 제품이고요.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제가 코트 추천할 때도 아마 요 레이브 제품이 들어갔을 거예요. 제가 또 이런 조형적인 라인 잃지 못하거든. 아, 참 라인 잘 뽑았다 하면서 추천을 했던 제품이고 이게 레이브 내에서도 굉장히 스테디셀러예요. 그리고 칭찬할 만한 거는 역시나 또 가격입니다. 자, 이렇게 조형적인 라인 매끈하게 잘 뽑아냈는데 정가가 삼십팔만 팔천 원인데 코트 이 돈 주고 살려면 괜찮잖아. 근데 이번 라이브를 통해서 이십칠만 구천 원으로 여러분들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 나 지금 깨알같이 계속 어필하고 있는데 진짜 나 칭찬해줘야 돼. 대한민국 모든 얼주코들의 저기를 내가 책임지겠어. <laughs> 자, 이거 또 오픈했을 때 역시나 허벌덩허벌덩하지 않고 딱 계속 이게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누구한테 좋으냐? 이런 군살 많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딱 입었을 때 내 군살은 애들이 유연하잖아. 얘는 안 유연하잖아. <laughs> 이 안에 딱 숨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거는 왜소해 보일까 봐 걱정이시는 분들도 이거 너무 괜찮고, 저 자켓이랑 코트에 목숨 거는 거 어깨 라인이잖아요. 이거는 이제 어깨선 전반적으로 이렇게 둥글게 소매 라인이 처리가 됐지만 어깨 부분을 굉장히 탄탄하게 잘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우리 또 전국민 어조비들 마음껏 즐기셔라. 그리고 뭐 다 아시는 공식이죠? 카라가 넓어지고 여기가 넓어져야 내 얼굴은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얼굴이 아마 조망만해 보일걸? 음? <laughs> 나 좀 멋있지? <laughs> 자, 이거 던스트 제품이고요. 굉장히 오버사이즈고 와이드 숄더예요. 지금까지 본 것 중에 가장 트렌디한 아이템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쓰리 버튼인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재밌는 요소는 이 소재감이에요. 부클 조직이거든요. 그래서 요 몽글몽글한 요 부클 조직이 굉장히 따뜻해 보이고 예쁩니다. 요게 블랙도 있고 지금 네이비도 있는데, 블랙은 뭐 여러분들이 다 연상이 되실 테니까 일부러 제가 네이비를 입고 있어요. 입는 순간 너무 멋있어. 굉장히 그리고 트렌디합니다. 그리고 이런 게 지금 요즘 이제 유행하는 그 후드 이런 거랑 같이 이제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툭 걸치기도 좋고 합니다만, 근데 다만 이런 분들은 좀 조심해야 돼요. 키장녀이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렇게 너무 이렇게 길고 와이드 숄더는 자칫 이제 더 이렇게 눌려 보이거든요. 반대로 키가 크신 분들 이런 거 그냥 툭 걸치면 아 진짜 이 멋스러움 장난 아닐 겁니다. 사실 던스트가 남성복도 나오는 브랜드라서 이렇게 탄탄한 재단을 요하는 제품들을 굉장히 잘 뽑아내요. 그래서 이 코트 라인도 아주 멋들어져요. 자, 이번 제품 에노르의 이제 더플 코트입니다. 자, 우리가 일명 떡볶이 코트라고 말하는 그런 더플 코트들이 주로 이제 학생들이 예전에는 많이 입었는데 이제는 정장 위에 그냥 입기도 하고 클래식하게 풀어내는 걸 많이 볼 수 있어요. 이 디자인 자체는 더플 코트의 요소가 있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오버사이즈의 그런 코트고, 무엇보다 이 hairy한 조직감과 이 브라운 컬러가 예뻐서 제가 골랐습니다. 근데 이 느낌 자체로 이제 그 더플 코트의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입었을 때 루즈하게 이렇게 탁 걸쳐 입기 너무 좋고, 자켓 같은 거 위에 입기에도 참 괜찮은 실루엣이에요. 하나 조금 아쉬운 거는 이거를 잠궈 입잖아? 잠그면 요 가로가 좀 너무 길지 않나 하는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풀어 입어. <laughs> 아, 왜냐면 요거 빼더라도 요 자체가 너무 예뻐서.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거는 이거 그냥 이대로 즐기시다가 만약에 내가 이거 좀 지겨워지잖아? 이게 가능해. 보면 요렇게 요렇게만 박음질이 돼 있어서 그냥 잘 드는 가위로 잘라만 내면 그냥 이 오버사이즈 코트로도 나중에 즐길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요대로 즐기시다가 나중에 내가 이게 지겨워졌다 싶으면 그냥 요거 떼세요. 뗄 수 있어요. 그럼 완전히 새로운 이미지로 변신할 거예요. 이 제품으로 말할 것 같으면 최실장 단독 특가 제품입니다. 자, 이거는 천연 양털 제품이고요. 일 호 제품입니다. 프랑스 브랜드 일 호 그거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원래 정가가 삼백구십구만 원이거든요. 놀랬죠? 어, 만 원 빠진 사백만 원 맞아요. 오로지 최실장 단독 기획 특가로 백삼십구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거 직구보다도 싸요. 그렇지 않아도 저 파리 출장 간 김에 제가 일 호에서 자켓 하나 사왔거든요. 아이씨, 그, 그거보다 싸 이게. <laughs> 이거 올 양털이고요. 안에는 그대로 이제 우리 무스탕, 그러니까 무통처럼 이렇게 다 올 가죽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무게감은 조금 있어요. 근데 여기서 오는 지금 포스 느껴지시죠? 그냥 하나만 딱 입었을 때도 너무 멋들어진 이 느낌.
이렇게 잠궜을 때는 all fur가 아니라 요 가죽 부분에 요 trimming이 이제 나와요. 그래서 역시나 요 가죽이 주는 또 그 엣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었을 때나 특히 오픈했을 때 너무 예쁘죠. 너무 멋있잖아. 나 너무 멋있잖아. <laughs> 단독 특가잖아. <laughs> 자, 마지막 제품입니다. 질 스튜어트 코트고요. 이것도 역시나 울 캐시미어 코트입니다. 보일란가 모르겠네. 촤르르 흐르는 이 윤기가. 자, 이거는 실루엣이나 그 어떤 장식적인 요소나 과함이 없어서 정말 그냥 정갈하고 가장 기본에 충실한 코트예요. 그리고 당연히 소재감으로 승부하는 핸드메이드 코트인데 펄럭일 때 보이는 안에도 뭐 하나 군더더기가 없어. 이건 어깨선이 정핏으로 떨어져 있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분한테 좋으냐? 우리 키장녀이신 분들 이제 롱코트 고르는 거 되게 어려우실 텐데 그런 분들한테 또 이게 되게 좋을 겁니다. 어, 왜냐하면 키장녀이신 분들은 아까 제가 오버핏 설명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너무 와이드 숄더에 오버핏을 입으면 이렇게 눌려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long and thin, 요 약간 이렇게 내가 좀 길쭉해 보이면서 허리선으로 딱 그 상하체 밸런스 맞춰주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나이대나 체형이나 뭐 스타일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그냥 클래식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서 꼽아봤어요. 제가 총 열한 가지를 보여드렸잖아요. 이 중에서 다섯 개 내일 라이브를 통해서 정말 어마어마한 라이브 특가로 여러분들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왕 사시는 거면 하루만 기다렸다가 내일 사시면은 정말 득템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면 라이브에 나오지 않은 거는 그냥 또 정가로 사야 되냐? 그렇지 않아요. 영상이 나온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서 역시나 이것도 기획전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신상도 십오 퍼센트만 할인받고 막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단 이틀뿐이니까 이래서 여러분들 영상이 올라오면은 바로바로 보셔야 이 혜택을 놓치지 않거든요. Anyway, 내일을 기다려야 되는 다섯 개 무엇인지, 그 다음에 토탈 기획전에 대해서는 역시나 이번 더보기란과 저희가 고정 댓글에다가 달 테니까 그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코트는 하나만 잘 고르면 이번 겨울이 뭐야, 두고두고 잘 입게 되는 아이템이니까 여러분들 이 기회에 득템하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